아까 그 에코잖아. 자, 이번 판은 한번 제가
걱정 마세요. 개시. 제가 뒤를 봐드리겠습니다.
피드백 드린 대로
서로를 잘 챙겨야 합니다.
하는 거 봐보세요. 뭐가 다른지. 제가 지적해드린 거. 진짜 그거를 보려고 하면은 그게 보여. 인식하고 이 사람 뭐가 다른 거지? 이러고 보면은 뭐가 다른지 몰라.
도움이 필요한 분들을 도왔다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모르고 보면은 진짜 몰라. 근데 그걸 인지하고서 보면은 다른 게 보여.
도와드리겠습니다.
그 마우스, 나 마우스 싸구려야.
힘을 솟아해드리죠.
마우스 G100이야. 마우스 타령하지 마. <laughs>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아이고, 됐어.
강해지는 기분이 드나요? 당신 곁에 있어요. 어디 한번 볼게요. 저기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힘을 증폭해드리죠.
어, 좋대.
엄호해주세요.
아, 안 돼.
이리 와서 치료받으세요.
쉬짱.
감사합니다. 힘을 더 원하시나요? 이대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여기 있으면 죽을 것 같은데? 자, 아까 말했죠? 컨트롤은 이럴 때나 쓰는 거라고. 주변에 숨을 곳이 없고 앞에 장애물이 나 막아주고 있을 때, 그럴 때만 씁니다.
좋지 않나요? 힘이 느껴지시나요?
네, 에코짱 언제 왔어?
An deiner Seite. 걱정 마세요.
아야야야야야야.
제가 뒤에 저쪽입니다.
뭐 할머니. 알죽.
안녕하세요.
너 또 가는 거야? 나 싫어.
천사의 저기 있습니다.
죽을 것 같아. 어우, 한조랑 눈 마주쳐.
제가 고쳐드리죠.
당신 곁에 있어요. 적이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어. 이봐요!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나오세요! Yes, I should.
여기 적입니다.
뛰어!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저 완전히 집중하고 있어요.
WD? 어,
진찰을 시작합니다.
뭐 하시는 거죠, 여러분?
걱정 마세요. 제가 뒤에 있습니다. 강화.
이나사? 아, 안 돼.
지원이 필요해요.
존나 센 방.
최상의 선택을 만들어드립니다.
오케이, 사망. 너무 세버려서 자기도 죽어버렸고.
안녕하십니까? 도와드리겠습니다.
아파요. 뭐라면 안 되겠지? 위에 둔피 온다. 아, 앞이구나.
어쩌다
저는 이만. <laughs> 둔핀 진짜 족같다. 좁은 곳에 있으면 안 돼.
계획을 수정해야겠어요.
이래서 둔피 있을 때는 넓은 곳 가야 돼.
부르셨나요? 아군을 부활시킬게요.
야, 너 안 시킬 거야.
엄호해주세요. 힘을 선사해드리죠. 당신 곁에 있어요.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에, 과연 그녀는 해낼 수 있을 것인가? 아,
적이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너무 키리코를 방치하는 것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만.
제가 고쳐드리죠. 이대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이씨!
설계대로 공격력이 증폭되고 있군요.
딜러 새끼들아.
바이탈을 끌어올립니다.
근데 왜 그렇게 가는 거야? 공 있어? 공도 없는데 왜 그렇게 갔지? 터지는 게 우선 아니야?
역량을 해볼까요?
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애쉬 복제 개시.
우리가 해냈어요.
월월.
저 완전히 집중하고 있어요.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할머니 나대지 마. 아, 할머니.
좀 더
아, 뛰어 뛰어 뛰어. 씨발.
금방 괜찮아질 거예요.
저 새끼 왜 안 죽냐고. 나 충격.
공격력 여기 적입니다.
야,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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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야, S1.
아니 왜 죽어?
아, 야, 모르겠어?
자, 이제 팀보 개별로 뭐 할 수 있다며?
아, 씨발야. 뭐해?
어디서 한다?
질러, 질러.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서두르는 편이 좋겠네요.
어?
진찰을 시작합니다.
왜 니바?
고향감을 느껴보시죠.
너 말하고만 뭐하냐, 너?
적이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이 씨발 뭐 이딴 캐릭터가 다 있지?
완전히 회복됐습니다.
네.
竜よ、我が敵を食らえ。
약간 풀포하는 기분이야.
당신 곁에 있어요.
걸어가는데 참 오래 걸리는 거.
잠깐이면 될 겁니다. 공격력을 강화함 치료해주세요.
내려가 임마! 아, 빨.
이번엔 더 조심해야겠어요.
나 지금 부활 머신 된 기분.
둠피스트 복제 개시.
I'm Dinah Zaita.
아,
힘을 증폭시켜 공격받고 있어요.
아, 좀 얘들아. 진짜 왜 그러는데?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얘라도 제대로 잡아보던가. 오면 좀.
이거면 괜찮아질 겁니다.
아, 나가지 마. 딴 데 빨리.
아, 뭐야, 캐릭터, 진짜.
목적지에
아, 미치겠네, 씨발.
밀려야겠는데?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아, 캐릭터니. 땡배세요?
점수 0대 3. 공수 변경.
아직 제 의술이 필요합니다.
하...
아, 이 새끼 뭐 하는지 모르겠네, 씨발. 아니, 캐릭터, 씨발, 팀보 정화 다 빠져도, 씨발, 캐릭터 보러 가지도 않고, 뭐 하는 거야.
<laughs>
빨리
걱정 마세요. 제가 뒤를 봐드리겠습니다.
해석은 안 할게.
불필요한 위험을 감수할 필요는 없죠.
<laughs> 나한테 하는 말은 아닌 것 같은데. 나한테 하는 말인가? 윈스턴한테 하는 말 같은데? 스킬 다 빠졌는데 안 가고 뭐하냐? 이런 소리.
공부할 거리는 얼마든지 있지.
부르셨나요?
아, 이것 좀 때는 좋았는데.
서로를 잘 챙겨야 합니다.
아이고, 비니님 멤버십 가입 감사합니다.
공격력을 공격합니다.
고맙습니다. 어서오세요. 아위.
제가 지원해드리죠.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
아우, MG 무슨 일?
강해진 기분이 드나요?
오, 이거 맞아요? 빨?
도와드리겠습니다. 어디 한번 볼게요.
안녕하세요.
공격력 상승 확인. 제가 고쳐드리죠.
오, 와, 진짜
아, 문화 없어.
뭔 캐릭터야 저게. 양심 쳐 뒤진 캐릭터 저거.
이번엔 조심해야겠어요. 안녕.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나 없을 거예요.
조심해. 여기.
전 강력한 힘을 선사하죠. 힘이 느껴지시나요?
위.
당신 방어구 덕분에 산 거예요.
어? 이러면 알아서 죽는 거 아니야?
강해진 기분이 드나요?
도망가 임마. 후퇴 후퇴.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존나 아파요. 위험해.
공격력을 공격합니다. 조심하세요.
엄호해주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저 불 붙었어요.
<laughs> 얍세리.
역량을 끌어내볼까요?
피스트 복제 개시.
할머니.
부르셨나요?
나가야 돼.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이리 와서 치료받으세요.
이와치.
도우러 왔습니다. 공격력을 공급합니다. 나쁜 놈들을 찾아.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공격력 상승. 공격받고 있어요.
씨발.
최고 수준으로 활약하는 중입니다. 여기 적입니다. 강해진 기분이 드나요?
아! 난 알지?
진짜
슈.
저쪽입니다.
할머니 나와. 아, 감사. 안 감사. 개새끼. 뭐야, 시그마 언제 나왔어?
계획을 수정해야겠어요. I'm Dinah. 힘이 느껴지시나요? 적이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아, 존나 딱.
저 완전 집중하고 있어요. 당연한 결과입니다.
원 데미지야.
지원이 필요합니다. 도우러 왔습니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쪽입니다.
괜찮은 거냐고? 괜찮은 거냐고? 괜찮은 거냐고? 괜찮은 거냐고? 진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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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심.
제가 뒤에 있습니다. 여길 조심하세요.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
하나만 하나만.
부르셨나요? 금방 영웅은 죽지 않아요. 여기 적입니다.
어우. 오, 개빨리 밀었어. 뭐 임마 꼽냐? 꼽냐고.
점수 3대 3. 공수 변경.
희망 있다. <laughs> 궁이 버프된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불나게 존나 싸는 것 같아. <laughs>
뒤는 제가 봐줄 테니 실망시키지 마세요.
이런 현상들을 더 깊이 들여다볼 가치가 있겠어.
아, 나 진짜 개역겹네. 아니, 개멀리 있는데 개멀리 있어서 부활을 해도 개멀리 있어서 아 안전하다 싶어가지고 부활을 해도 존나 빠르게 와가지고 주먹으로 탁 쳐버리니까
누구를 도울지는 내가 정해요. 멋대로 날 뛰어보라고요.
사기의 스킨 써야겠어. 이 스킨 끼면 <laughs> 파래가지고 적인 줄 몰라.
옆에 있을게요.
아군으로 <laughs> 착각해.
1. 공격이 시작됩니다.
맞아 그거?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싸움이 머지않아.
힘을 선사해드리죠.
반격이 거의 내 반격이
개토나 진짜. 꺼져. 으아!
피해를 복구해주죠.
분필 날먹? 나도 날먹으로 대체한다.
진짜 실력을 보여줘요. I'm Dinah
남은 시간 30초.
위험해요.
위험해! 개새끼 존나 자리를. 뒤로 왔으면 소리라도 좀.
최고 수준으로 활약하는 중입니다.
남은 시간 10초.
아! 됐다.
추가 시간.
또 슬로우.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제발.
관심 받고 싶어요?
우리 희망이 없어. 빨리 막아야 돼. 공 있냐 우리? 그 심해네.
여기 적입니다. 제가 상처를 봐드리죠.
우리 할머니 좀 불안불안하거든.
공격력.
도마 도마.
이리 오세요. 치료해드릴게요. 진찰을 시작합니다.
이거 좋지 않네요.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도망가.
민나오 미치베이트! 멋대로 날 뛰어보라죠.
저거 부숴주면 안 되냐?
이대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치유의 물결을 활성화합니다. 아직 되살릴 수 없어요.
아,
넌 강해졌다. 돌격해! 종료.
널 막을 순 없죠.
힘이 느껴지네요.
아니네. 대사 틀렸다.
3대 4. 공수 변경.
아, 안녕하세요. 운이 좋았다. 심해가 딱 장전 타이밍이어서. 장전 타이밍이었어가지고 안 죽었어. 아씨, 포탄 먼저 깼으면 안전하게 부활하는 건데.
뒤는 제가 봐줄 테니 실망시키지 마세요. 치료해 줄 수는 있지만 먼저 날 납득시켜야 할 거예요.
임무 대비 프로토콜 가동. 전 준비됐어요.
구독자 1만? 한 달 전인가? 좀 된 것 같아.
인류의 미래를 위해서 내 계획은 실패해선 안 돼.
아,
I'm deiner Seite.
5, 4, 3, 2, 1.
좋은 모습을 기대하죠.
가보자고.
시작합니다. 마음에 드는데요?
제가 상처를 봐드리 여기 적입니다.
지원해주셔서 감사해요.
관심 받고 싶어요?
나이스. 할머니 미쳤다. 할머니 뽕 8번.
누가 구원자를 찾는군요.
시야에 들어왔어.
거는 이리 오세요. 치료해드릴게요.
이건 내가 쏘는 걸로 하죠.
옆에 있을게요.
벌써 타는 냄새가.
공격 시스템 향상.
맞아? 그런 무리를 좀 하는 편이야 플레이스토어.
치유의 물결, 연결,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여기서 망하면 좆되는 거야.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부르셨나요? 치료가 필요해요?
<laughs> 새끼야. 얍삽한 자식.
개무서워. 이러고 있다가 갑자기 주먹 날라올 거야.
제가 상처를 봐드리죠.
아, 소리 알았는데. 아는데 왜 안 뺐어? 괜찮아, 쉬었다가.
남은 시간
제 위치로 돌아가야 합니다. 이리 와서 치료받으세요. 강화 개시.
위험한데? 살리지 마. 저기 바로 앞이야.
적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치유의 물결.
아, 위험해. 존나 위험해. 너무 크다서.
정크랫 복제 개시.
영웅 죽지 않아요. 이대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나이스.
조이 모습.
아, 온다 타이어. 하면서.
승리.
오, 힘들었지만 잘 이겨냈다. <laughs>
최고의 플레이.
뭐 이 새끼야, 씨. 가만히 있어?